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 화성 소재에 있는 송린초등학교 교사 박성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제 발표할 순서가 되니까 다들 밀물 썰물처럼 빠져주셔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 브이아이피로 모시고 제가 한번 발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는 이제 초등 교사고요. 이제, 이제 감독으로서 육상에 도전한 도전기를 제가 한번 발표할 예정이고요. 제가 처음 시도하는 어, 육상이기 때문에 일 호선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제목은, 부제는 자체 학생 선수 발굴을 통한 엘리트 선수 육성 이야기입니다. 발표 이제 시작할 텐데요. 이제 제가 처음 가는 길이라 해서 일 호선이라고 붙였는데 기관장님답게 한번 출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차 출발합니다. 네, 발음이 정확하면 안 되더라고요, 기관장님. 네. <laughs> 썰렁하네요. 네, 다음. 저희 발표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충격 발표 하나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운동부 없습니다. 네. 학교 운동부 없고요. 제가 자체적으로 학생 선수를 발굴해서 제가 체육부장을 맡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육 학년 담임교사, 그 다음에 예체능 방과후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평소에 체육을 굉장히 좋아하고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엘리트 선수로 진학하면서 일반 학생이 갖는 고민을 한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육상을 도전함으로써 학교 분위기의 반전, 그 다음에 학생들이 동기유발, 학생들에게 어떤 자극이 됐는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저는요, 지금 이제 예체능 방과후 부장을 맡고 있고요. 좀 제 입으로 쑥스럽지만 이제 얼마 전에 방과후 학교 이제 방과후 체육 예술 활성화 이제 주제로 이제 보고서를 썼는데 이제 장관상을 수상하게 되었고, 이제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도 연구에 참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 그 개인 연구도 꾸준히 하고 있어서 이제 연구대회에 꾸준히 매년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육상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육상부는요, 제가 올해 선수 등록하고 지도자 등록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저희 학교는 일 등 하는 팀 아닙니다. 네, 사실 보시면 앞서 그 천안제일고만큼을 기대하셨다면은 굉장히 초라하고 볼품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굉장히 자, 저는 자랑스럽거든요. 그래서 여러 대회를 꾸준히 나가게 됐고, 이제 일반 학생이었지만 이제 경기체육중학교 이제 특별전형으로 육상선수로 이제 진학을 시키기도 했고, 나름대로 이제 뿌듯한 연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 있고, 조직도는 깔끔해요. 그냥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가장 중요한 거, 뭐 감독, 코치, 매니저, 스카우터, 트레이너 아닙니다. 신발끈 묶어주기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laughs> 학생들이 묶으면은 풀어지고 넘어지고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제가 묶어주고 있고, 아이들이 대회 때 긴장을 많이 해요. 그러면 저한테 말을 많이 걸더라고요. 말동무 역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차량기사, 이제 뭐 아이들 뭐 진로 진학 상담까지 이렇게 제가 조금 열정을 쏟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학교 운동부가 없는데 이제 엘리트 선수 육성에 나섰는데 여섯 가지를 중점으로 제가 아이들을 이제 개-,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왜 하게 됐느냐. 두 번째, 그러면 여기서 선수는 어떻게 선발하느냐. 세 번째, 훈련은 어떻게 하느냐. 담임교사인데 어떻게 시간이 날까? 라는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 대회에서 모습, 학생들은 이제 선수, 학생 선수들이, 선수들이 나오는데, 특기자 학생들이 나오는데, 그 속에서 우리 학교 학생들의 모습은 어땠는가? 초라했나? 아니면은 뭐 그 선수들 사이에서 기죽진 않았나? 그런 모습을 어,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중학교 진학 사례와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이제 이끌어갈 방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기인데요. 제가 이걸 왜 하게 됐느냐. 이제 선생님들은 생각하실 거예요. 연구점수 때문에 하겠지. 어, 뭐 소년체전 메달 따면은 연구점수 대체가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이미 이제 연구대회에 입상을 조금 했고, 그다음에 대학원도 지금 오 학기째 다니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연구점수와는 거리가 많이 멀어요. 만약에 연구점수를 생각했다면 소년체전 선발전만 이제 점수가 부여되는 대회만 골라서 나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운동에 대한 이제 접근이 되게 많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되게 좋아했고, 그 다음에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아직도 지금 뇌리에 박혀 있는데, 담임 선생님께서 인근 학교에 야구부 코치님이 오셨다. 그래서 잘하는 애들 다 나와라 했는데, 제가 어깨에 좀 자신이 있거든요. 좀 꽤 강속구를 던졌었는데 초등학교 때 나가겠다고 했는데 넌 키 작아서 안 된다고 못 나가겠어요. 비록 제가 못 던질지언정 기회는 주셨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교사가 됐을 때는 어, 키가 작아도 그다음에 왜소해도 한번 해봐라 라고 자극해주는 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프로스포츠 구단에 이제 대학생 때 대외 활동이나 이런 보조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선수들이 활동하고, 그다음에 그 속에서 이제 얻는 다양한 직종들을 경험하면서 이런 이제 선수 공동체를 많이 경험해가지고 육성을 하게 되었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재수를 했는데요. 초수 때 이제 사범대 체육교육과를 썼는데 사실 사범대 체육교육과를 갈 생각이 처음엔 없었는데 수능에 맞춰, 점수에 맞춰서 지원하다 보니까 급하게 한 달 반 동안 이제 체대 입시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다섯 종목을 했었는데 너무 초라하게 거의 이제 꼴등 정도를 해가지고 집으로 그냥 돌아와서 재수의 길을 걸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록 수험생으로서는 실패했지만 이제 지도자로서는 학생들이 나의 높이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학생을 배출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학생들이 일반 학생뿐만 아니라 체육 특기자 전형이라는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꾸준히 이제 육상부 활동을 하게 된 계기인데요. 저희 이제 전국대회에 한번 나갔었는데 화성시에서 조금 뛴다 하는 애들 데리고 나갔는데 다 예선 탈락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상실감도 크고 저도 뭐 예상은 했지만 좀 자존심도 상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교장선생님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다음 대회도 뛰게 해달라고 교장선생님한테 이제 이렇게 대회를 한번 출전 더 시켜달라고 가서 직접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정말 이렇게 열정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도전을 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거기에 준하는 지원을 해줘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조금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수는 어떻게 선발하냐면 저희는 다 일반 학생이잖아요. 체육 특기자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선발하냐면 <laughs> 아이들 그냥 공개 테스트 합니다. 첫 번째는 희망자. 반에서 잘 뛰는 학생 해서 운동장에 나와서 뛰는데 실제로 이제 팔백 미터 선수를 선발하는데 한 오십 명이 뛰었어요. 네. 첫 번째 바퀴 뛰고 한 삼십 명 나가더라고요. 네. 두 번째 바퀴 뛰고 나머지 한 열다섯 명 나가더라고요. 결국엔 이제 한두 명 살아남는데 그 친구들 이제 훈련시켜서 학부모님 동의가 가장 중요하, 중요하거든요. 꼭 전화를 드려서 이제 방과후나 이 학생이 학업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고 이제 활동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겠다라고 설득을 하고 학부모님 협조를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화드리면은 제 전화를 기다리고 있던 학부모님도 많으셨어요. 제가 이제 아이한테 잘 뛰는 애 있으면 너 이름이 뭐니 몇 반? 물어보면 집에 가서 막 자랑을 하더라고요. 엄마 나 선생님이 물어봤어. 나중에 전화 올 거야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안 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특이 사례가 일반 학생이다 보니까 아 어차피 난 육상 안 할 건데 이거 나 대회 나가서 뭐해 라고 생각하는 학생도 많았어요. 근데 학부모님이 고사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아 저희 애는 아유 아니에요. 근데 한 좀 기다렸더니 어머님 그러면 조금 한번 생각해 보시고 뭐 선수를 하라는 건 아니다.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학생이 좋아하는 운동 한번 해서 대회도 나가고 해보자 해서 기다리는 경우가 있었는데 한 사 일, 오 일 뒤에 연락이 와서 한번 해보겠다고 하시는 어머님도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이제 저기 아까 영상 보여드렸던 남학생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락이 잘 안 되시는 경우, 협조가 잘 안 되고 이제 뭐 간식은 주느냐, 어디까지 지원이 가능하냐 이렇게 조금 많이 물어보시는 어머님들이 있어요. 그런 어머님도 그냥 사전에 안 되겠다 싶어서 네, 조금 함께 하지 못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훈련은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담임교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도대체 학업 시간에는 전혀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타임테이블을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제가 짠 훈련 일정입니다. 실제로 유월 달에 했었고요. 저는 이제 단거리, 중장거리, 도약, 투척을 다 지도를 하고 있고 트랙하고 필드를 나누어서 이렇게 아침 시간 이제 일곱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부터 이제 여덟 시 한 사십 분까지 아니면 이제 공설운동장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있고 점심시간, 그 다음에 방과 후 이렇게 시간 제가 여유가 있을 때는 이제 아이들하고 강당이나 운동장 가서 이제 체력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 옆에 이제 시설공단에서 관리하는 실제 육상 트랙이 있어서 지금 나름대로 조금, 어, 축복받은 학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합동훈련을 이제 가끔씩 하고 있는데요. 경기체육중학교 육상부랑 합동훈련을 조금 자주 했어요. 그래가지고 토요일에도 가서 훈련을 하고 이제 방과 후에도 한 번씩 가서 훈련을 했는데 경기체육중학교 가니까 이제 인근 이제 실업팀들도 많이 와서 훈련을 하더라고요. 또 경기체고도 같이 트랙을 쓰니까 분위기 자체가 어, 저는 되게 뜨겁더라고요. 훈련을 하는데도. 그래서 아이들이 한 두 시간을 훈련을 하는데도 힘들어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악착같이 버티면서 훈련을 하는 모습에 잘 데리고 왔구나 <laughs> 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여기 코치님들하고 조금 관계를 형성해서 협조를 구하고 감독님한테 미리 사전에 연락드려서 훈련을 같이 하고 싶다, 괜찮으시냐고 여쭤봐서 흔쾌히 이렇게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함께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 학생들이 대회 때 어떤 모습이었을까 간단히 사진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저희 맨 처음에 이제 경기도 대표 선발전하고 이제 화성 지역대회, 화성 지역대회에 나갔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전국대회, 충북 보은에서 있었던 대회. 이때는 아이들이 참 처참했는데요. 저도 사실 이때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트랙하고 필드하고 경, 선수 소집 시간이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조금 헷갈려가지고 정말 부랴부랴 시간 맞춰가지고 겨우 이제 멀리뛰기에 참가했던, 저도 거기서 굉장히 많이 깨우쳐가지고 저도 한테, 저도 저 자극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도 회장기 얼마 전에 시월 달에 있었는데 기분 좋게 단독샷 받으면서 이제 조 일 위로 통과해서 이제 김칫국을 한 사발 마셨어요. 와, 이거 큰일 났다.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플랜카드 거나?
아, 교장선생님한테 뭐라 말씀드리지? 했는데 <laughs> 이제 아이가 이제 팔백 미터를 타임레이스 하다가 이제 예선 중결, 예선 결승 두 번 뛰니까 마지막 바퀴에 거의 기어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힘을 못 쓰고 육 위, 팔 위를 했습니다. 그래도 나름 아이들이 열심히 해줘가지고 뿌듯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바퀴 때, 마지막 결승 때 조금 오버페이스를 했어요, 이 학생이. 그래서 너 왜 이렇게 빨리, 처음, 첫 바퀴를 이렇게 빨리 달렸니 했, 했더니 선생님 저 카메라 한 번 더 받고 싶어서 <laughs> 좀 더 욕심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아, 이런 거에 되게 흥미를 많이 느끼는구나. 메달보다 카메라, 유튜브 이런 거에 또 관심을 갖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선수들 사이에서 이 친구들은 보통 이제 이 학, 빠르면 이 학년부터 하는 학생들도 있고 뭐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는데 그 사이에서도 학생들이 전혀 주눅 들거나 이제 모자람 없이 충분히 자신의 실력을 보여줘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지금 보시면 양말들이 다 형광색이에요. 제가 다 형광으로 맞춰놔가지고 <laughs> 네, 양말만 보면 저희 학교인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저희 진학인데요. 제가 올해 이제 경기체육중학교 육상부에 도약 한 명, 투척 한 명을 보냈어요. 사실 이제 요즘 육상이 선수 수급이 조금 부족한 실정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인연이 되어서 이렇게 학생들이 이제 진학을 하게 되었는데, 실제로 이제 실기고사 준비도 하고요. 아이들한테 대회를 나가게 되면 육상 노트를 줘서 생각하면서 운동할 수 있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 다른 선수의 루틴은 어떤지, 그 다음에 도약, 착지 이랬을 때 모습은 어떤지 관찰하게끔 하고 있고, 이렇게 진학 설명회와 이제 그 다른 중학교 코치님들하고 충분한 이제 진로 상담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선택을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고민하는 사례는 이제 진로, 아 이제 육상 솔직히 프로팀 없는데 나중에 뭐 먹고 사느냐 라는 고민을 많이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일반 학생이었다 보니까 학업을 아직 놓지, 이렇게 학업을 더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학원은 갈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 다음에 기숙사 생활에 적응할 수 있을까? 우리 가정의 품 안에서 벗어나서 기숙사를 적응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훈련량은 적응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아이가 체육을 좋아해서 진학시키고 싶었는데 루트가 없다, 연결고리가 없어서 되게 망설이고 있었는데 제가 연락을 마침 줬다 라고 하시는 학부모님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바탕으로 앞으로 어떤 모토를 가지고 운영할 것이냐 라고 하면, 요즘 이제 선수 출신은 아니지만 이렇게 전문자, 아니, 전문가 이렇게 거듭나는 사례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저도 뭐 육상선수 출신 아닙니다. 뭐 잘 모르면서 뭐 하네 이러면은 뭐 할 말 없지만 저도 나름대로 연구하고 또 부딪히고 저도 깨지면서 배우면서 아이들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전문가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유월 달에 받았던 쪽지인데요. 저희 학교 이제 육상부로 이제 전학 오고 싶다. 근데 육상부가 없-, 없는데도 이런 문의를 하시는 사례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이게 표창처럼 느껴지는 쪽지거든요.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이거 보고. 그래서 제가 시를 한 편 써봤는데요. 저로 인해 이제 누군가는 아유, 왜 안 해도 되는 걸 왜 하지? 그거 뭐, 뭐 하나 떨어지는 게 있으니까 하겠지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제 학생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열정과 도전의식이 있다면 저는 이제 뭐 선수가 부족해도 한두 명이어도 도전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 저의 부족, 이렇게 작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